자, 신시네티 뭐 타일러 마을입니다. 타일러 마을 같은 신시네티 지금 3연패야. 3연패고 타격은 나쁘지 않았어. 근데 뭐 제가 생각하기에는 운이 좋았다고 얘기를 해야지, 이 경기 같은 경우에는. 근데 뭐 마을 같은 경우에도 원체 투구 기복이 심한 팀이거든. 시카고 컵스요. 시카고 컵스. 워낙 투구 기복이 심한 투수입니다. 그러니까 오늘도 피칭 내용 제구가 어떻게 될지 몰라. 그리고 원체 볼 배합이 단조로워. 그러니까 타자들이 마을을 좀 상대하기는 좀 쉬운 거는 맞거든. 그래서 제 개인적으로도 오늘 신시네티 타일러 마을도 뭐 상당히 뭐 불안한 그런 뭐 선발 유형은 맞습니다. 그리고 뭐 컵스 같은 경우도 지금 밀스인데, 밀스도 뭐 성적은 적어놨죠. 지난 시즌 뭐 피칭은 좋아. 피칭 내용 뭐 결과는 좋은데, 뭐 얘 같은 경우도 제가 생각하기에는 투구 내용은 좋은데 결국에는 직구가 어정쩡해. 그러니까 메이저리그에서는 직구가 어정쩡하면 결국엔 잘 던지다가 주자 쌓인 상황에서 홈런 쳐맞고 무너지는 그런 유형의 투수야. 뭐 제 개인적인 부분은, 그러니까 지금 오늘 신시네티 타일러 말 같은 경우에도 뭐 부활에 성공을 하는지 안 하는지는 좀 피칭 내용을 좀 지켜봐야 돼. 그러니까는 컵스의 밀스가 그나마 좀 더 안정감은 있거든. 안정감은 있는 그런 투수인데 지금 분위기로 봤을 적에는 오늘 그러니까 뭐 컵스도 뭐 타격은 상승세였고 어제 뭐 신시네티 또 뭐 좀 아쉬운 패배를 당했는데 제 개인적으로는 오늘 신시내티가 좀 해볼만 하다고 생각해. 그러니까 뭐 밀스도 결국에는 어제 따라간 타격 뭐 페이스를 좀 올라온 부분을 봤을 적에는 밀스가 좀 장타 맞고 좀 무너질 수 있는 그런 경기 쪽으로 좀 흘러갈 수 있는 그런 위험 부담이 있거든. 그러니까 이 경기는 해외 쪽도 뭐 시컵하고 뭐 신시네티 좀 반반 봅니다. 반반 보는데 뭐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 경기는 좀 뭐 좋은 경기는 아닌데 뭐 타일러 마을이 좀 더 유리하다, 뭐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자, 템파베이 치리노스입니다. 템파베이 뭐 치리노스고 애틀란타는 카일라이트. 카일라이트인데 뭐 지금 양팀 선발 봤을 때 오늘 이 경기 봤지? 애틀란타가 못했지. 애틀란타가 못했고 템파베이가 뭐 잘한 것도 있어. 근데 오늘 이 경기는 선발에서 좀 갈려요. 그래서 뭐 제가 생각하기에는 긴 뭐 코멘트는 안 하겠습니다. 오늘 뭐 지금 뭐 하이라이트 같은 경우도 그렇고 지금 애틀란타 지금 뭐 분위기가 지금 원체 안 좋거든. 원체 안 좋기 때문에 오늘 이 경기도 제 개인적으로는 뭐 좀 빠따가 좀 터질 거는 같아. 양팀 뭐 선발 투수를 봤을 적에는 한 오버 쪽이나 아니면 뭐 템파베이 승 쪽으로 좀 흘러갈 수 있는 그런 경기가 될 거는 같습니다. 좀 더 빨리 해야 되겠네. 자, 피츠버그하고 밀워키 할게요.